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예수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일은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봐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오늘 말씀은 사탄의 교묘한 속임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종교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바로 성전의 개념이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이야기하는 상징이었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얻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시대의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얼마나 우리를 속이고 있는가, 또 핍박과 또 여러 가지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으로 인해서 우리를 속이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서야 되는가, 이런 이야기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는 예레미야 삼십일 장을 인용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언약은 새 언약이다. 그리고 이 새 언약은 갑자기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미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돌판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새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고 마음에 두고 생각에 그것을 기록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은 종교적인 외적인 요소만으로 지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곳에서의 변화가 있어야 됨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 외적인 종교의 법을 지키는 것 그 자체가 틀렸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런데 거기에 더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 믿고 또 생각과 이런 것들이 바뀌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종교적인 의식만 있다. 그것은 올바른 것이 아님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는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들이지요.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바르게 서야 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전에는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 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으면 나 구원받는다, 너무 단순하게 시켜서 그걸로 끝나버렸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회심이 뭐냐, 어, 가던 길을 돌아가는 것이고, 어, 또 그뿐만 아니라 삶의 태도와 생각과 구조 방식들이 전부 다 하나님 나라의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어져 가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지요. 어, 사실 우리 한국에서 부모님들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종종 이런 표현들을 합니다. 아, 사람은 종교는 하나 있어야 돼. 그 중에 하나 기독교 선택하면 좋아. 아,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유일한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물론 세상에서는 우리를 가리켜서 배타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왜냐하면 구원은 예수 믿음밖에 없고 교회 나와야 된다라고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세상은 배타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맞습니다. 기독교는 배타적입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한치의 양보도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단순하게 교회당에 다녀서 종교 중에 하나를 종교적 행위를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의 바라보는 시각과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복음 중심적으로 바뀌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태도와 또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물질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복음의 관점으로 변화가 되어짐을 바로 회심이라는 단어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죄와 불법을 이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인용을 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는 다시금 제사가 필요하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특별히 그 유대인들, 그리스도인 가운데는 어, 그들이 익숙한 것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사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익숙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이 명절이 되면 성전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제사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마음들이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더 이상 죄 문제로 인해서 제사 드릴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제사 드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지, 제사라는 개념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눈을 가려서 나를 심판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뇌물을 드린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원래 그래서 이 제물이라는 히브리어 단어에는 뇌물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을 가려서 나를 못 본 채 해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원래 제사라는 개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거나 제물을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예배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더 이상 죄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기에 그것으로 돌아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는 이제 우리는 예수의 피를 입어서 성소에 나갈 담대함을 얻었고, 그리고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휘장 가운데 열어놓은 새로운 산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성전에는 휘장이 있었습니다. 이 휘장은 어떤 의미를 갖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리입니다. 즉 너희가 내 앞에 나오면 언제든지 너희를 죽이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뒤에 숨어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문제와 여러 가지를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어, 이 사람에게 있어서의 구원은 무엇이, 무엇이냐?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감입니다. 그런데 어, 그 죄의 문제 때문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구원의 길을 얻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이 얼마나 큰 것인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약의 백성도 아니고 또 과거에 예수를 모르던 그런 삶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예수를 믿고 또는 모태신앙으로 또는 오랫동안의 신앙생활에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길이 얼마나 감사한 길인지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가 기록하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구약적인 배경 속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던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길을 얻었다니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과거에는 제사장을 통해서 제물을 드려서 그것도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유로운 길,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의지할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다시 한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는 우리의 죄악된 마음에 주님의 피가 뿌려졌으므로 이제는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즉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두려운 길이 아니라 이제 은혜로운 길로 바뀌어졌다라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 두려운 길이었습니다. 언제 어떻게 심판할지 모르는, 또 혹시라도 내가 죄가 있다면, 해결되지 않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받지 않으시고 심판하셨거든요. 그 두려움 속에 있었던 반면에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입어서 온전하게 죄 씻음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몸과 마음이 씻겨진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우리에게 헌신하게 하셨습니다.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결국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얻었고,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면 하나님 앞에 나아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삶이 거룩함으로 깨끗하게 되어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필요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성령 받음 이야기를 하며 기도를 하고 또 특별한 은사를 체험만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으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즉 성령 받음은 우리 안에 거룩하신 영이신 성령께서 와 계세요. 그러면 우리의 생각하고 모든 방향들이 무엇으로 바뀌어지느냐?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바뀌어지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예수님의 영 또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왜 그러냐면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로 하여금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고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바로 오늘 이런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각은 끊임없이 그렇습니다. 그냥 본성대로 살아가며 세상의 사고방식, 세상의 어떤 메시지를 듣고 그렇게 결정하는 방식이 여전히 남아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그리스도의 중심적으로 우리의 시각을 교정할 때 바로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교정하고 또 우리의 모든 것들의 방향들을 바라보게 하는 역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에는 주님의 약속은 미쁘시고 뭐로 곧 신실하시고 결코 흔들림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미쁘다라는 말은 신실하다, 변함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즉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은 어, 약속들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세상의 약, 내용들을 보면 많이 드리면 너 복 받을 거야, 뭐 이런 식의 맨날 메시지지요. 어, 그런데 주님의 약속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감의 그 약속, 구원받음의 약속이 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친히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완성하셨기에 그 약속은 어떤 것으로도 약화되거나 변하지 않는 것이기에 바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는 도리의 소망을 흔들려서는 아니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 믿음의 회의감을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 많은 것 같습니다. 믿음의 확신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이들이 오늘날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이 말씀 위에 기초했다기보다도 내 경험에 의지해서 그러합니다. 실제로 신앙을 우리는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에서 경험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경험 위에 기초의 신앙을 두면 경험 때문에 매번 무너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확신을 어디에 두느냐면 하나님의 사랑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우리의 신앙이 출발해야 되는 것인데 우리는 자기의 경험에서 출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확신이 무너지기도 하고 또는 자기의 상황에 따라서 무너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그 당시에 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끊임없이 무너뜨리게 하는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믿음의 도리를 굳건하게 붙들고 세상에 우리에게 주는 협박이나 또는 핍박이나 또는 우리를 속이는 세상의 경제 문제, 생존 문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믿음의 도리를 굳게 세우도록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갈수록 더할 것입니다. 우리를 속이는 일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살아가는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 미래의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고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가 끊임없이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내 믿음의 뿌리를 굳건하게 내리고 흔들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 말씀에는 우리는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특별히 핍박의 시대였던 히브리서 기자가 기록하고 있던 시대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서로가 의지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그때는 자기 살기 바빴던 생존의 시대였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언제 죽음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자기 살기 바빴고 도망가기 바빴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리스도인 공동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를 향해서 선행을 하고 사랑을 베푸는 공동체로 더 뜨겁게 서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여러분 어떤 메시지를 여러분이 속았는지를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은 모이기를 폐하는, 또 마지막 이십오 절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서로를 배려하기 위해서 예배를 잠깐 쉰다든가 온라인 예배로 간다든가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 때문에 무너진 모습을 보세요. 어, 실제로 교회 지금 통계 숫자에 보면, 어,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교인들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교회로 돌아오지 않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뿐만이겠습니까? 우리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뭐 피치 못할 경우에는 온라인 예배를 하거나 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의 마음의 면면을 보면 그냥 가기 귀찮으면 뭐 하면 이렇게 무너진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영물입니다. 사단을 여러분을 교묘하게 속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넘어갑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지난 정부가 뭐 사단의 정부다 어쩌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시간들을 경험하면서 미국의 통계를 보면 오히려 이 코로나 시국을 경험하고 교회로 모이는 숫자가 더 많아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 사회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십오 퍼센트 이상이 교회를 떠나버린 상황이 됐어요. 오히려 우리 한국 교회는 사단의 메시지에 속아버린 겁니다. 즉, 모이면 큰일 난다. 과거에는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모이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랬잖아요. 그런데 지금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모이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 이렇게 되어버렸거든요. 그만큼 나 생존하기 바빠서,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코로나 걸려서 돌아가신다고 하십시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갈 거 확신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이면 죽을까 봐 무서워서, 여러분 이거는 사단의 메시지예요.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천국 갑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죽을까 봐 무서워서, 사람들이 뭐 할까 봐 무서워서 사실 이 사단의 메시지에 다 속아버렸습니다. 마치 천국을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신앙을 점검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실 수 있기를 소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여러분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에 끊임없이 속아버릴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즉 사단이 교묘하게 속이고 있는 그것에서 여러분 속지 말도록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더욱더 모이기를 힘써야 될 것이고요. 물론 어떨 때는 배려함을 통해서 또 홀로 있어야 될 때가 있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그러할수록 신앙을 더욱더 굳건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 각자가 혹시 나는 사단에 속고 있어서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명을, 그 소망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점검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온전한 믿음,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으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세워져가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제사가 이제는 더 이상 필요치 않음과 또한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들이 얼마나 깊이 작용하고 있었는지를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바른 믿음과 더 굳건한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